아쉬운 1년이었어요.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던.
가족들의 건강을 가장 많이 생각했던 1년이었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싶은데요.
코로나가 제발 끝났으면 했던 1년이었습니다.
올림픽이요?
원래는 그냥 뛰어넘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백신 맞은 날?
혼인신고하던 날?
우리 아이가 올해 초등학교를 들어갔거든요. 입학식을 다시 해주고 싶어요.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마스크를 더 이상 안 사도 되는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 작년에는 뭐 코로나가 있었지, 뭐 그랬었지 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백신, 국민지원 이런 게 뉴스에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평범한 일상 있잖아요. 아이들은 학교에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은 만날 수 있는 그런 2022년이 되길 바래요.
뭐든지 열심히 하는 2022년.
저는 더 건강해질 거예요. 꼭 운동할 거예요.
우리 가족들이
그냥 다 행복,
더 행복한 모습?
마스크를 더 이상 안 사는 2022년.
하루하루를 감사해야 하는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
일상으로 같이
돌아가자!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어.
내년에도 잘 부탁해.
매일매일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매일매일 노력하는
화성에서 태어나서 살고 있는
더 나아질 내일을 꿈꾸는 저는 2021년의
이덕근입니다.
김유미입니다.
박희훈입니다.
김창한입니다.
정지미입니다.